네, 자, 로스앤젤레스에서 맞이한 이튿날입니다. 네, 이 일째고요. 아, 전혀 뭐 시차 적응은 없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일정이 빡빡한데, 아, 저희 오전에는 베니스 비치를 가서 또 이 선수들이 함께 운동하는 모습을 저희가 카메라에 담을 예정이고, 오늘 일정의 하이라이트는 오후입니다. 저희가 레이커스 연습 시설을 직접 방문할 계획인데요. 일반 대중에게는 공개되지 않은 장소거든요. 또 저희가 가감없이 보여드릴 예정이고, 저는 둘째 날도 열심히 달리겠습니다.
이렇게 이동 중에도 일을 하고 계시네요.
네, 저는 항상 어딜 가든 간에 노트북으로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네, 오늘도 이동하는 시간을 허투루 쓰지 않고 뺑이를 치고 있습니다. 저희 이제 그 베니스 비치를 가는데 이제 선수들이 또 플레이하는 영상도 좀 담고, 이 서부 쪽에서 또 이 베니스 비치가 워낙 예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서 저희가 좀 아름다운 영상도 찍을 겸 해서 숙소에서 이제 바로 베니스 비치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베니스 비치는 뭐 미국의 해운대죠. 네. 저도 두 번 정도 갔었는데 엄청 크고, 그 다음에 거기 뭐 라라랜드도 찍고 쇼핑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먹거리도 많고, 그래서 저도 거의 한 육 년, 칠 년 만에 가는데.
베니스 비치 가서 농구도 한번 하시나요?
저요?
네.
미친놈 같으면 하겠어요? <laughs> 저는 농구도 못하고 해설할 수 있으면 해설하고.
네.
저기 할리우드 보이네. 엘에이가 특히 그렇더라고요. 누나가 여기 살아가지고 엘에이 자주 왔었는데 출퇴근 시간은 거의 뭐 거의 올림픽대로 강변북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좀 안타까운 얘기긴 한데, 코비 브라이언트가 경기장을 갈 때 이 트래픽 잼 때문에 헬리콥터를 많이 이용을 했거든요. 많은 또 스타들이 또 실제로 이제 엘에이 쪽에 사는 뭐 할리우드 스타들이나 운동선수들이 교통체증 때문에 개인 헬리콥터를 엄청 많이 이용을 해요. 그 정도로 이 교통체증이 이게 엘에이에서 상당히 유명하죠. 아, 그리고 저희가 또 저랑 이제 미국 현지에서 깜짝 매치를 찍을 거거든요. 농구를 일 대 일로. 그래서 현지에서 조코피가 누군가를 좀 쳐바르는 그런 모습들을, 여기 그 베니스 비치가 사실 농구 코트로서 되게 유명한 곳이거든요. 그런 데서 지금 제가 사람이 없는 틈을 타서 깝치고 있습니다, 지금.
위원님, 고향에 돌아오신 소감이 어떻습니까?
네. 고향이요? 아, 뭐 일단 고향 hometown이라는 표현해 주셔서 너무 마음에 들고, 제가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이 베니스 비치 세 번째입니다. 네, 뭐 파도가 조금 많이, 파고가 좀 높아졌네요. 진짜 해운대 백사장의 다섯 배예요. 진짜. 그죠? 그렇지 않나요?
아, 예.
무지하게 넓습니다, 여기. 스케줄표 좀 안 보실 거예요? 계속?
이 형 진짜 아무것도 안 봤어요.
진짜?
난 네가 있으니까 너만 믿고 가는 거지. 너가 항상 정확하잖아 그런 거.
어제 경기장 갔다가 끝나자마자 <laughs> 오 분 만에 뛰어왔대요.
네, 들어오시는데 얼굴이 사색이 돼서 왔더라고요. 네.
진짜 무서웠어 내 생애.
제가 도시락을 받아놨거든요. 도시락 허겁지겁 드시는 모습에서 내가 진짜 이 형 정말 잘해줘야겠다. 그만큼 미국 출장이 어렵습니다, 진짜.
추억이지. 십 년 뒤에 웃으면서 얘기하려고 만든 거야.
이게. 네. 그 게임이 스코어가 어떻고 누가 누구랑 맞붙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, 베니스 비치에서 이런 게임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선수들한테 엄청 큰 추억이 될 것 같고, 일단은 뭐 그림이 너무 예쁘고, 또 이제 비비고 쓰리온쓰리 우승팀 자격으로 왔으니까 또 이런 무대에서 뛸 자격도 있고, 여러모로 또 저 선수분들한테 진짜 소중한 시간이 될 것 같아요. 보는 저희도 그냥 여기서 게임 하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고, 저 선수들의 젊음도 부럽고 그렇습니다.
뛰어보고 싶지 않아.
전혀요. 왜냐면 뛸 수는 있지만 뛰면은 그 이틀 뒤에 통증이 오거든요. 계단 내려갈 때 아파서 그냥 선수들의 플레이를 보는 것만으로 대리 만족하겠습니다. 아, 지금 뭐 하지? 뭐 이걸 이걸로 해야 돼요?
어, 대신에
<laughs> 뭘 대신에. 아, 심판 뛰러 하잖아, 심판. 지금, 에? 지금 무슨 해설도 아니고 심판을 하래.
아, 근데 심판들의 고충을 아셔야죠. 이거 맨날 만나셔요, 심판분들.
야, 원래 삼 대 삼은 한, 한 명은 돼.
아, 두 명 봐야지, 두 명 봐야지.
이제 이따가 투입 되시면 혼자 주심 보셔야 돼요.
<laughs> 눈으로 욕하고 있어, 지금. 아, 무슨, 에? 조판 겸도 아니고 심판 겸 선수로 뛰라는 거야. 하...
점볼, 처음에 점볼.
점프, 점프, 점프로 대범형이죠. 점프 출신인데. 아, 진짜.
와, 진짜 힘.
참고로 저는 심판입니다. 저 심판이에요, 심판. 네. 그 웬만한, 웬만한 하드콜로 가겠습니다. 웬만하면 불지 않는 걸로. 저 심판이에요, 심판. 심판이 딱히 할 게 없을, 없을 것 같은데. 아, 베니스 비치에서 이게 심판을 보고 있으니 이거 정말.
심판 본 적이 있죠. 뭐 동네 농구에서 있는데 지금 휘슬이 없어가지고 지금 이걸로 해야 돼요. 휘파람으로. 지금 이게 아, 어 지금 뭐 할 게 없는데 <laughs> 깨끗하게 하고 있잖아요 지금. 아야! 아, 노파울 노파울 노파울. 네. Hard call hard call. 오, 이대영. 점수 누가 세고 계시나요? 제가 세야 되나요? <laughs> 제가 세야 돼요? 심판. 심판이 점수 세야 돼? 뭐 하세요 지금? 점수 빨리 형, 점수 셔틀해요 빨리. 삼 대 영. 지금 하시는 게 없어 지금. Thank you! 어! 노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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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팔. Green ball green ball. 아, 아 이게 약간 그 지는 쪽 편을 들게 돼 <laughs> 이게 약간 뭔가 운영의 묘를 하게 되네 이게. 지금 농구 경기 역사상 처음으로, 오 나이스 탭! 농구 경기 역사상 처음으로 지금 파울이 하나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그만큼 선수들이 플레이를 잘하고 있다는 거죠. 제 목표는 그 노 파울로 끝나는 겁니다. 네. 아하. 아, 오늘 신선 선수의 야투가 좀 안 좋네. 지금 저기 대보명 심판 보고 계시나요? 지금 제가 봐서 주무시는 것 같은데. 아, 나이스 패스. 와! 아, 뭐 걸려 있어요? 심판도 주나요? 아. 와! 아우! 오! 아하. 야.
누가 침착하게. 여기 없어.
어! 어, 두 점! 어! <laughs> 어. 심판이 제일 힘듭니다. 에?
개새를 그러냐?
개인사이가 아니라 이십몇 초를 쓰면 shot clock을 저기서 불어줘야지. 아니 이거 이렇게 해서 뭐 하시는 거예요?
하나고 놨어야지.
킥볼. 예, 또 욕먹는다고 또. 아, 유튜브 댓글 또 대-, 악플러들이 또 단다고요. 저 진짜 심판 볼 줄 모른다 이러면서. 댓글 신경 안 쓰실 거예요?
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말을 못하겠어.
네, 어쨌든 네, 심판 진짜 두 명씩 이심으로 봤는데 아무것도 안 하시고, 네, 이상 농구학자의 농구에 대한 아주 썩은 태도를 살펴봤고요. 이제 베니스 비치에서는 그만 찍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오래 서 있었어.
안녕.